안녕하세요. 1분닥터 에르네클리닉의 서현승 원장입니다. 오늘은 나한테 맞는 화장품 어떻게 찾나요? 라는 질문에 답을 해보려고 합니다. 나에게 맞는 화장품을 찾는 방법으로 가장 좋은 것은 바로 제품을 직접 사용해 보는 것입니다. 우선은 자기 피부의 타입과 상태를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간단한 자가 테스트 방법도 있으며 병원에 와서 피부 타입을 진단을 통해서 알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간단한 자가 테스트 방법의 가장 쉬운 예로는 피부에 직접 바르기 이전에 손등이나 귀 등에 제품을 발라서 20-30분 정도 피부 반응을 지켜본 다음에 이 제품이 나에게 맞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병원에 와서 피부 진단을 하는 방법은 피부 진단기를 통하여서 사진 촬영을 통한 컴퓨터 분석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천연 성분의 화장품이라고 하면 무조건 좋을 것 같지만 내 몸에 알러지 반응을 유발할 수 있는 가능성도 있습니다. 피부는 매일매일 다릅니다. 그때그때 피부 타입에 맞게 내 피부에 맞는 화장품을 찾아 사용하는 것이 가장 올바른 방법입니다. 1분 완성 1분 닥터 서현승 원장이었습니다.
예뻐지고 싶어? 바비톡에게 물어봐. 뷰티는 바비톡.